이 식물은 제라늄인데요. 제라늄을 지금 물꽂이 해 놓은 상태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이제 물꽂이를 하면 어, 정말 빨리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흙에 심는 것보다. 그래서 정말 요, 어, 흙에 심기 전에 이렇게 물꽂이를 해놓으면 잎도 건강하고 모든 그 여기 줄기도 건강해서 좋은데요. 지금 이제 날씨가 추울 때는 물꽂이를 해놓으면 참 좋은데, 어, 요즘과 같이 기온이 좀 높아지거나 이럴 때는 물꽂이를 하면 물의 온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 줄기가 어, 물러 내릴 수가 있어요. 아니면은 이제 물을 매일 갈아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런 게 좀 쉽지 않으면 빨리 흙으로 삽목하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